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두 번째 필리핀에서 보내드리는 영상 예배입니다. 실은 마닐라에서 좀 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또 새로운 선교의 사명을 지니신 선교사님들을 여러 분 만나뵙고 왔어요. 그래서 현장을 오늘 예배 중에 좀 전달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9장 10절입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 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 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아멘. 본문 말씀의 시작은 끝과 그 마지막이 굉장히 대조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본문에 실려있는 호세아서 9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행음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앞부분에는 그들이 한 일을 이렇게 증거하고 그로 인하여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이렇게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계세요. 이와 같이 이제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앞부분에 나타내는 그 부분을 우리가 위에서 다시 표현한다면 이스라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입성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삶은 풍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받은 그 풍요로운 삶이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축복은 잊혀지고 풍요와 안주의 그 원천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서 해야 할 계명을 잊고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방종하며 살기 시작합니다. 그 첫 행위는 첫사랑을 잊은 것입니다. 첫사랑인 하나님을 버리고 그 자리에 이방 여인이 들어온 것이죠. 민수기 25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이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몸을 더럽히는 것도 모자라 모압 여인들이 섬기는 다산의 신인 바알 신상에 절하며 또한 믿음의 간음도 서슴지 않게 되었죠. 풍요가 가져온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가정들이 파괴돼 가는 과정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단은 우리가 삶에 만족할 때에 그 빈틈을 파고 들어오는 것이죠. 우리 육체가 평안을 추구할 때 사람의 선택은 정욕적인 선택에 더 가깝게 다가갑니다. 우리의 이러한 성격은 창세기 초반을 보면 아주 잘 그려져 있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가 벌인 선악과 사건인데요. 육체의 안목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알면서도 스스로 망각한 사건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성경이 잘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문득 근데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축복이 오히려 사람에게 해가 되는가 하고 말입니다. 먼저 그럼 축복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성경 속에서 찾아보면 우리가 해답을 알 수 있겠죠. 우리는 고린도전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6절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찾아보시고 저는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드리면서 그 축복의 잔을 마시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어 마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그 빵을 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고 공동개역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곧 축복이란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어 마시고 빵을 떼는 것으로 곧 그리스도의 고난의 희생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말도 있습니다. 시편 34편 19편의 말씀인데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자, 이제 좀 머릿속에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축복은 물질적인 그런 부와 명예와 금전에 있지 않습니다. 즉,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보호와 안위를 경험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깊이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곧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돌보시는 그 역사 속에서 깊이 감사하고 그로 인해 누리는 평안에 감사하는, 도저히 이룰 수 없을 것 같은 잠을 평안하게 잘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저는 이곳 필리핀에서 다양한 선교의 사역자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만남 가운데 제 시야에 들어온 것은 이러한 것입니다. 그들의 보이지 않는 내면, 곧 선교사역자들이 겪는 고난의 삶이 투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들의 가정이 얼마나 위태위태하며 그들의 자녀들이 또 얼마나 위태위태하고 그들의 삶이 위태하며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신랏 같은 소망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목격하였습니다. 그들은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사악한 부메랑이 되어서 그들에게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곧 이곳에서 선교사역을 하면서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또 그와 같은 일을 연속적으로 겪으면서도 하나님의 편에 서기 위해 그 선교사역자들의 일꾼들은 늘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원고를 작성하면서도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왜 고통 중에 해야 하는 걸까 하고 말입니다. 왜 이런 감정에 휩싸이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김모 선교사님은 현재 부인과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김모 선교사님은 이곳 필리핀 현지인과 결혼하셨고 부인 사이에 10대 초반에 딸이 있습니다. 한국 이름은 지혜예요. 그 딸을 한국 이름으로 지어주셨고 그리고 이제 키우시니까 결국 한국말도 잘하고 이곳 따갈로어도 아주 잘해서 통역사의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딸이. 그러나 부인께서는 필리핀임에도 불구하고 타국인 한국에 계세요. 그분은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에 가셨고 남편과 딸만 덩그러니 고국에 어찌 보면 남아있는 것입니다. 사실 일정이 그렇게 됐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저는 그 선교사님 댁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그 부지를 찾고 손수 그 집을 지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보기에 참 아름다운 집이었지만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 현관에 이제 거실을 딱 들어서는 순간 저는 그전에는 어떤 사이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어떤 환경인지. 근데 그 집안의 그 엄마의 부재가 저는 탁 느껴졌어요. 저는 이미 이제 저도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좀 알지 않겠습니까? 근데 집안의 분위기가 너무나 참혹스러웠습니다. 정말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집은 너무나 예쁘게 지어놨으나 그 보이지 않는 엄마의 빈 그 공백이 고스란히 그 주방이나 침실이나 그 방 여기저기에 묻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그 선교사님의 표정과 목소리는 굉장히 밝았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느껴지는 그 뭔가 알 수 없는 그 슬픔이 그 방을, 그 집안을 돌아보면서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아니 조금 느껴졌고, 나중에 그분이 이러한 환경에 있다, 부인과 헤어져서 이렇게 지낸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확히 그 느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불편했는지. 또 한 예입니다. 그 선교사님은 이제 선교 사역으로, 그러니까 그곳에, 그 마닐라 그곳에 학교를 세우시고 한인 학교를 세우시고 거기서 믿음과 그 교육을 하시고 계시는 교사 분이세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집에 2박 3일을 거하게 되었는데요. 그 집을 놔두고 기숙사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은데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 저처럼 이렇게 필리핀에 단기로 방문하는 분들을 에게 어떤 좀 더 싸고 편하고 이러한 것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 집을 마치 호텔처럼 제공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분들이 뭐 비용이 필요해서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편안한 내용, 사실 필리핀이 생각보다 무척 더웠습니다. 그러니까 체감 온도는 약 40도고 보통 기온이 35도에서 39도까지 올라가고 낮이면 정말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처음 갔을 때는 그냥 더위에 한증막에 그냥 있는 거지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매일매일 거듭되니까 수분 보충, 근데 수분만으로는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물만 마시면 탈수에 걸립니다. 그래서 꼭 과일을 먹어야 되고, 심지어 이게 현지 분인 우리를 이제 케어해주고 계시는 선교사님 두 부부도 늘 이제 비타민C 같은 거를 저희에게 권하고 그분들은 계속 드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무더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유지하려면 그렇게 비타민을 먹어줘야 되고 좀 이렇게 챙겨야 되는 그런 기후예요. 그래서 만만치 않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런 그 내용들을 잘 알고 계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편의를 제공하는 일을 위해서 본인들은 희생하는 거죠. 기숙사가 굉장히 좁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만만치 않게 힘들 텐데 그것들을 다 감수하고 그렇게 제공해 주시는 것이죠. 그 집을 제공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자기가 생활하던 것, 고스란히. 제가 지낸 방은 그분의 따님 분의 방인데 한 고등학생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침대도 되게 작아요. 그렇지만 되게 편하게 있다가 온 것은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호텔보단 집이 편하고 그분들의 믿음과 또 그 기도의 능력이 그 집안에 또 있으니까 집안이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자, 그런 분도 계시고 또 마지막 예인데 그분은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이제 교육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1, 2년 사이에 마감이 되면 이제 교회를 만들고 그러한 일들의 준비를 위해서 막 흥분하면서 조용히 이제 쌓고 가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자, 그런 선교사님들도 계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필리핀 현지에서 선교사님들의 인상은 정말 헌신이었습니다. 그들의 그런 삶은 어렵고 또 그 어려운 결정 속으로 자신들을 몰아가고 또 그러한 환경이 그들에게 아픔으로 나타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된 여정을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그렇다고 그냥 도망하지 않고 끝까지 완수하겠다는 마음으로 사명으로, 우리 사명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 사명을 가지고 그냥 끈덕지게 지금 행군하시는 것이죠. 그저 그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소망하고 그러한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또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러한 것이 축복인 것을 그분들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는 시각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첫 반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의 만남을 어디에 비유하셨냐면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 같다고 표현하셨잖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사막 한가운데 돌짝밭, 돌밖에 없는 곳, 그냥 황무지에서 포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 정말 광야, 우리 광야 많이 듣는데 정말 그 광야에서 만나는 그 포도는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목마름이 가득한 광야에서 그 달고 물컹하고 그 과즙이 가득 담긴 포도송이를 우리가 발견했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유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신 것이 광야에서 만난 포도 같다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조상, 즉 이스라엘의 조상의 인상들, 그러니까 그 선대도 사탕처럼 첫사랑처럼 달달한 무화과 열매를 보는 것 같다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받은 사랑을 잊은 가증한 모습을 혹시나 하고 있지 않은지, 만약에 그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고통스러우실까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본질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곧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의 궤적을 이렇게 쫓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쉽지 않을 것이지만 또 못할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 그대로 아버지가 아시고 우리의 능력 또한 아심으로 기도와 간구로 내 삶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으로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여러 모습으로 각지에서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양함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스스로를 몰아가야 합니다. 쾌락의 날은 짧고 그의 결과는 멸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 즉 사랑과 화평과 기쁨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금지할 법이 없습니다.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자, 축도 시간 아시죠? <laughs> 축도가 저에게는 너무도 기쁘고 큰 일인데 아직은 좀 익숙치가 않아요. 그래서 축도문을 좀 썼습니다. 그래서 축도문을 좀 다른 곳에 써놔서 제가 좀 파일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곳 필리핀에서의 모든 일정을 주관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이 가운데 저희가 하여야 할 일들을 또한 비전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또한 고국인 우리 안산 사랑의 교회 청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시어서 그들의 비전과 앞으로의 일들 가운데 늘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노라. 아멘. 자, 이렇게 해서 두 차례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고국에서 뵙겠습니다. 안녕.